오늘 사장님 제가 일한 거 몇 점입니까?
아니, 잘했어요. 오늘 구십구 점 일 퍼센트 아, 빼줬어.
예. 요거 내비, 내비는 블랙박스는 제가 작업한 거고,
이, 이걸 왜 이걸 다 찍는 거야?
작업한 거 이제 안 했다고 할까봐, 내가 내가 팔고 안 했다고 할까봐 그렇게 거짓 선전을 하니까 이 새끼들이.
아, 아, 그래?
아, 날 싫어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그래, 그러네.
쓰레기들. 지피에스 안테나 껴드리고 시, 시계 맞춰드리고, 예, 시계 이거 안 위에 안테나 이렇게 예, 안, 이게 딱 달려 있어갖고 자동으로 날짜와 시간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내비 이거는 진짜 개똥 작업이다.
꼈어? 지피에스 안테나가 어떤 거야? 아, 요게? 다 맞춰주고. 아. 아.
그냥 차를 쓰레기 차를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그냥 쓰고, 요거만 좀 어떻게 좀 안 돼?
아쉬워요. 안 돼요.
의미가 없어?
아, 이거를 얘 쓰고 아까우니까, 돈이 아까우니까 그러지 마세요.
이거 써야지. 어. 그럼, 그저께 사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요. 오십오에 하고, 요, 내 요걸 내가 하이패스 룸밀러로 바꿔드릴게.
어.
룸밀러로, 룸밀러 하이패스.
아이, 나 그거 싫어.
싫어요?
그거 있어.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다 해서 만드는 거.
응, 그래서. 이거는 써야지.
네, 그럼 내가, 예, 내가 그 한다면 내가 삼십오에 맞춰드릴게요.
써야지. 삼십에 맞춰줘라. 그럼 내가 조만간에 올게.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이것도 내가 다 사다가 다 맞춰드려요. 서랍도 다 사다 맞춰드려야 돼.
이것도, 이것도.
예. 그리고 이거, 이것도 다 넣어서 심어드리고 순정처럼 멋있게 해드릴게요. 진짜. 이거 이렇게 서랍도 살려드리고, 서랍이 있으면 사장님 뭐가 좋은지 알아요?
그렇지.
이걸 여기다 넣을 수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서랍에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하면 사장님 있잖아요. 그냥 그 교과서에 그냥 교과서.
그럼 이것도 고치는 거네?
뭐요?
이것도, 이거 없어지는 거네?
없어지죠.
딴 걸로 바꾸는 거네? 이것도 씨디도?
없, 어, 씨디요?
응, 씨디도 되는 거네?
아, 씨디는 죽어버려요. 매립하면은.
씨디가 없어져 버려요?
네, 예, 죽어버려요.
아, 씨디가 없으면 또 안 되잖아.
에휴, 씨디를 누가 들어요?
이게 있어야지.
누가 들어 씨디를? 여기 유에스비로 내가 음악 여기다 뽕짝 잔뜩 담아드리면 되지.
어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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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가.
여기 밑에 여기 유에스비에다가. 유에스비에다가. 뭐 담배나 좀 피지 마세요, 사장님. 몸에도 안 좋은데.
알았어. 나 지금 끊으라고 난리야.
건강해야 또 보는 거니까. 근데 담배를, 난 술을 끊을 수가 없어 지금. 이거 왜냐면 이게 나라가 족같으니까 걱정되니까 잠이 안 와요.
나는 술을 또 끊어. 아, 애국열사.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썩었나, 이게, 이게 하루아침에 나라가 이게.
애국열사.
정광 목사님과 저는 같이 순교하겠습니다. 정광 목사님이 나오면 전 같이 나갈 거예요.
그래도 우리나라 아직 그래도 쓸만한 사람이 있어.
맞아. 근데 웃긴 게 아니라 나라가 위기가 오잖아요. 그럼 또 호남 사람들이 또 이 나라 또 이렇게 세워 또 희한하대 그 사람들.
전라도들.
저런 애들이 또 보면 그런 것도 있어. 좀 나라가 위기만, 위기만 닥치면 임진왜란 막아내고 육이오도 막아내고.
가만 있어봐, 이거 여기다 이게, 이게 이것도 꼽아서 사, 사용해야 되네.
네.
이건 족가고.
그러니까 저희 집 오시면 제가 멋있게 해드릴 테니까 이건 그대로 쓰고 삼십오 딱 준비하고 오시면 제가 멋있게 서랍도 살려드리고 싹 다 그냥, 수, 그냥 딱 껴서 그냥 순정 같아요.
이제 쓰면 이렇게 해. 대충 왁구가 어떻게 살린다는 거야?
내비 순정 내비 같아요. 겁나 멋있어요.
알았어, 나중에.
만약에 별로다, 얘보다 별로다 내려면 그냥 그냥 달아드릴게요. 나한테, 나한테 욕을 하십시오. 저는 보수는 거짓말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형님. 보수는 보수는요, 보수는 뻔뻔하고 우파는 비겁하다.
음,
아시죠?
아마 이번에 그 정권 교체 못하면, 정권 교체, 정권 교체 못하면은 이해찬이가 했던 말 이십 년 당, 장기 독재 한다며 이해찬이가.
근데 돼. 정부제.
그 전에, 그 전에 <laughs> 이해찬 죽지 않을까?
근데 걔는 운이 참 나쁜 놈이고 운이 없는 놈이고.
응, 해골, 해골 바가지, 씨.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머리는 제대로 저거 하네.
제가요?
딱.
아니, 아니, 그 정상이죠, 그게. 나이 먹고 내가 좌빨하면 되겠습니까? 박근혜 이명박, 이명박 돈 많이 벌었잖아, 새끼들이. 그런데 새끼들이 말이야, 뭐가 삐져갖고 말이야. 박근혜가 싫어요. 이명박이 싫어요.
오케이, 이제 됐어.
아니, 무슨, 나 웃긴 게 뭐냐면 우리나라 있잖아요, 지금. 그 오일팔 정신을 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지금 정신을? 이해가 안 가네. 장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장사해야 될 놈이 무슨 오일팔 정신, 민주화 정신을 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나?
오일팔?
난 생각도 하기 싫어 죽겠는데.
그지.
돈만 벌어야지. 과거에 매몰돼 있으면 그 나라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 사장님. 일본이 싫어요, 이질하고, 씨.
다, 다 잊어먹어야지. 옛날 거는 그거는
빨리빨리 끝내야지. 옛날 과거에 매몰되면 못해요. 앞으로 나갈 준비해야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어, 작업 잘했네. 깔끔하게.
잘했어.
야, 블박 작업 기가 막히게 하지 않았냐? 내가 봐도 야, 멋있다. 지피에스가 들어갈 때는 배선을 이쪽으로 좌로 빼고, 지피에스가 없을 때는 우로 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점수 백 점이고, 요건 내가 한 거 아니야, 이건. <laughs> 룸밀러 작업도 했으면 좋겠다. 이건 내가 한 거 아니라고, 씨. 내가 이따구로 하지, 내가? 개돼지 모냥? 봐봐, 이거. 떴지? 이거 봐봐. 갈라지지. 이러니까 이게 여러분 일체형이 좋다는 거야. 내비 형님이 또 옳았다는 거 아니야, 또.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응? 뜨고. 응? 이거 봐라. 응? 이거, 이거 봐. 자위질한다, 자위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